사회보장연금 신청 시 세 가지 고려사항. 사회보장연금을 신청할 수 있는 나이는 육십이 세, 육십칠 세, 그리고 칠십 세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이전 출생자는 출생연도에 따라서 만기 은퇴 나이가 달라집니다. 이천이십삼 년 통계에 따르면 약 삼십 퍼센트가 육십이 세에 조기 신청하고 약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만기 은퇴 나이인 육십칠 세에 신청하고 칠십 세까지 연기했다가 신청하는 사람은 약 오에서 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언제쯤 신청하는 것을 계획하시나요? 다음 세 가지를 고려해 보시고 최적 시기를 결정하십시오. 조기 신청. 조기 신청하면 연금을 빨리 손에 쥐어볼 수 있지만 연금이 영구적으로 감소하기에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만기 은퇴 연령인 육십칠 세까지 기다리면 월 이천 달러를 받을 수 있지만 육십이 세에 신청하면 삼십 퍼센트가 감소된 월 천사백 달러만 받게 됩니다. 반면에 칠십 세에는 이천사백 달러를 받습니다. 건강 상태가 좋지 않거나 생활비가 부족하거나 배우자가 높은 연금을 받을 수 있어 부부 합산 전략이 필요한 경우에는 조기 신청이 바른 선택일 수 있습니다. 다만 단순히 연금을 빨리 받는 것이 무조건 유리하다는 생각으로 신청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계획, 배우자와 연금 전략을 함께 세워야 하는 이유는 사회보장연금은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남편이 육십칠 세에 월 이천 달러 받을 경우 배우자는 육십칠 세 신청하면 최대 천 달러, 남편 연금의 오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육십이 세에 조기 신청하면 월 천사백 달러로 감소하고 배우자가 육십칠 세에 신청해도 오십 퍼센트가 아닌 칠백 달러 이하로 감소될 수 있습니다. 배우자 사망 시에 받는 유족연금은 사망한 배우자가 받던 연금의 백 퍼센트가 지급됩니다. 사망한 배우자가 연금을 조기 신청했다면 유족연금도 그만큼 감소합니다. 잘못된 정보, 사회보장기금이 이천사십사 년쯤 고갈될 것이다 라는 뉴스를 듣고 조기 신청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고갈이라는 표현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사회보장연금은 완전히 고갈되지 않습니다. 사회보장연금은 근로자들이 내는 급여세를 통해 지속적으로 자금이 확보됩니다. 즉, 매년 일하는 사람들이 내는 급여세가 계속해서 연금 수령자에게 지급됩니다. 문제는 자금 고갈이 아니라 자금 부족입니다. 매일 일만 명씩 은퇴하는 베이비 부머들로 인해 수령자가 증가하는 반면 납세자는 감소하면서 연금 기금이 부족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삼십사 년 이후에도 급여세를 통해 전체 연금 지급액의 약 칠십칠에서 팔십 퍼센트는 계속 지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회보장연금이 완전히 사라지기보다는 감액될 가능성은 존재하지만 이것이 연금을 조기 신청하는 주된 이유가 돼서는 안 됩니다. 솔로몬 세무회계는 교회와 목회자 전문입니다.